이 영상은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바탕으로 고요한 마음, 평화로운 정신, 자비로운 시선을 되찾는 여정입니다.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삶의 본질을 마주하고 괴로움에서 벗어나 고요한 깨달음의 길로 걸어갑니다. 편안히 앉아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내면의 등불을 하나하나 밝혀봅시다. 마음은 모든 것의 선두이며 마음이 이끈다. 마음으로 말하고 마음으로 행동하면 그 결과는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법구경. 우리는 하루에도 수천 가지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을 만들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라. 그것이 진짜 삶이다. 후회는 과거에 머무는 것이고 불안은 오지 않은 미래에 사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쉬는 지금, 깨어있는 지금, 여기에 진짜 삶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삶 속에 함께 있습니다. 눈을 감고 들이쉬고 내쉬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며 부처님의 말씀이 가슴에 스며들게 하십시오. 삶에는 고통이 있다. 고통에는 원인이 있다. 그 원인을 버릴 수 있다. 그리고 고통에서 벗어날 길이 있다. 사성제. 고통의 근본은 집착입니다. 우리는 바라기 때문에 괴롭고 놓지 못하기 때문에 아픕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멈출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올바른 견해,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말, 올바른 행위, 올바른 삶, 올바른 노력, 올바른 마음챙김, 올바른 집중. 이 여덟 가지를 실천하면 우리는 고통의 원인을 알아차리고 놓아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부처님의 길이 조용히 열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생겨나고 변하고 사라진다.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열반경. 우리가 집착하는 것들, 사랑, 명예, 물질, 몸, 그 모든 것은 무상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집착은 고통의 뿌리라 하셨습니다. 연기를 아십니까? 모든 것은 서로 의지하여 생겨납니다. 나무는 햇빛과 물과 땅이 있어 자라고 우리도 관계 속에서 존재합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 이 깊은 가르침은 우리가 나라는 착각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집착을 놓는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 모든 존재를 자애롭게 대하라. 자타카 이야기. 진정한 수행은 자비에서 출발합니다. 스스로를 미워하고 남을 원망하는 마음은 스스로를 불태우는 불과 같습니다. 자비는 나를 치유하고 세상을 따뜻하게 합니다. 지금 이렇게 마음속으로 읊어보세요. 나 자신이 행복하기를, 평화롭기를, 건강하고 자유롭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게도 전하세요. 당신이 행복하기를, 평화롭기를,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자비는 강한 이의 실천입니다. 부처님은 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참된 수행은 멀리 있지 않다. 매일의 삶 속에서 깨어있는 것이 곧 수행이다. 우리는 수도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 일상 속에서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고 욕심을 줄이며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봅니다. 고요 속에 깃든 지혜는 말 없는 진리로 나를 이끕니다. 내가 나를 지키지 않으면 그 누구도 나를 구원할 수 없다. 부처님은 신이 아닌 인간으로서 스스로 깨달음을 이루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으라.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생각은 어디서 왔고 이 감정은 어디로 가는가? 알아차림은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생각과 감정이 아닌 지켜보는 참나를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깨달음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에 앞선다. 마음이 으뜸이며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법구경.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 심지어 삶의 방향조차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좋은 마음을 품으면 그 결과도 선하고 밝습니다. 나쁜 마음을 품으면 괴로움이 그림자처럼 따릅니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무엇을 품고 있나요? 부처님께서는 정령 곧 깨어있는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 그저 알아차리기만 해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숨결을 바라보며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욕망도 분노도 슬픔도 모두 잠시 머물다 흘러가는 구름일 뿐입니다. 삶은 괴로움이다. 괴로움의 원인은 집착이다. 괴로움은 소멸될 수 있으며 그 길이 바로 팔정도이다. 사성제. 우리는 끊임없이 원하고 움켜쥐고 그것이 사라질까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그러한 집착이 바로 고통의 씨앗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바로 놓아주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음으로써 자유로워지는 것. 우리는 순간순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움켜쥘 것인지 놓아줄 것인지. 놓는 순간 마음에는 평화가 깃듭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존재한다. 중화함경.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머물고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삶은 오직 지금 여기에 존재합니다. 숨을 들이쉬는 지금 이 찰나, 당신은 살아있고 깨어있고 존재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지금의 고요함을 느껴보세요. 지금의 숨결을 바라보세요. 과거도 미래도 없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에 모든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깨어있을 때 우리는 진짜 삶을 만납니다. 자신을 사랑하듯 모든 중생을 자비롭게 대하라. 자타카. 자비는 나약함이 아닙니다. 자비는 가장 위대한 힘입니다. 당신이 나 자신을 진심으로 용서할 때 그 마음은 타인에게도 전해집니다. 지금 당신에게 상처 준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 봅시다. 당신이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자비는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미움이 아닌 이해로, 분노가 아닌 연민으로 당신은 이미 부처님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가 아닌 욕망이 가라앉은 고요한 마음속에 있다. 수타니파타. 우리는 돈, 성공, 사람들의 인정을 통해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일시적인 기쁨일 뿐 사라지면 다시 허전함만 남습니다. 부처님은 내면의 평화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으라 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 분별하지 않는 마음. 지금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더 이상 무엇도 바랄 필요 없이 이 순간 그 자체로 만족할 수 있을 때 그곳에 진짜 행복이 머무릅니다. 자신을 이긴 자가 가장 위대한 승리자이다. 법구경. 세상을 바꾸기 전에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나를 미워했나요? 얼마나 자주 남과 비교하며 괴로워했나요? 이제는 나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너는 있는 그대로 소중해. 너는 부족하지 않아. 내가 가는 길이 곧 옳은 길이야. 자기 자신을 돌보는 마음이 타인을 품는 힘으로 바뀌고 그것이 이 세상의 빛이 됩니다. 당신은 지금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한 시간 동안 마음의 여행을 했습니다. 괴로움은 줄어들었고 마음은 조금 더 편안해졌으며 삶을 바라보는 눈은 조금 더 맑아졌을 것입니다. 매일 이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반복해서 듣고 마음속 깊이 새기며 살아가십시오. 고요한 마음은 어디에도 팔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곧 진짜 자유입니다. 당신의 삶이 평화롭고 지혜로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